되니까.
네, 그래가지고 이제 발 두 번째 사장님도 처음에 그러셨잖아요.
응. 예.
발가락이 좀 아프실 거라고.
예.
그래갖고 이제 두 번째 발가락하고 두 번째 맞나? 봐야 되겠, <laughs> 봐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발 좀 한번 보여주세요. 어떻게 되는지.
아, 발이 너무 못생겨갖고 사장님.
무지외반이 있으셨죠?
네, 그래가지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허는 거예요.
응, 응, 응,
아, 감기가 옮아가지고 우리 딸한테 콧물이. 요거하고 요거하고.
응,
아우, 정말 사장님 내가 <laughs> 찾던 신발이야. 그리고 여기하고 있잖아요.
응, 응.
여기가 또 흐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네네네, 표나죠 지금.
처음에 신발 신고, 예, 예. 응, 응,
그래가지고 대일밴드를 맨날 발르려니까 그것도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머리를 써서 붕대를 감았어요.
응, 응,
붕대를 감고 여기도 붕대를 감고 그러더니 네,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 잔머리가 <laughs> 있거든요.
응. 어이구, 잘하셨네. 응, 응, 응,
그래갖고 한 보름?
응,
보름 지나니까 이게 이제 괜찮아지는 거예요.
응,
그래서 지금은 이제 모양만 있지 괜찮은 거예요.
응, 응. 그 아물어, 아물고 나서 어떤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다른 신발 못 신어요.
다른 신발?
네, 사장님 그날 가면서 그 신발 버리라 그랬잖아요.
응, 응.
근데 제가 가져갈 때는 모르잖아요, 그거를.
그래서 우리 신발 마약 신발이라고 그래요.
근데 신발이 진짜 이만큼씩 커졌어요.
응. 발이 작아진 거지.
네, 사장님이 신고 다니면 발이 적, 이 신발 못 신을 거라 그러면서 발이 사이즈가 그 신발보다는 발이 적다.
응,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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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예, 예,
분명히 그렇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뭐 안 해본, 안 신어본 사람은 또 모르잖아요.
응, 응.
그래갖고. 근데 진짜 막
신, 신을, 신을 때 어떤 느낌으로 그렇게 좋으셨어요?
편안해요.
편안하고,
네. 그리고 첫째는 발바닥이 안 아프니까.
발바닥.
오래 걸어도. 오래 걸어도.
전에는 오래 못 걸으셨죠?
네, 네.
응. 무지외반 또 있으시고 하니까 마당발이고.
그리고 마당발이고. 네, 네, 네.
응. 지금 무지외반 있으시면 대부분 무릎 쪽에 통증이 있으신데 그런 건 없었고, 원래 없었고, 다만 그냥 그 무지외반 그 부분만.
네. 저는 그런 건 없어요. 원래 없었어요. 네, 네. 오래를 많이 못 걷니까 이제 여기 때문에 발바닥이 아프니까 오래를 많이 못 걷죠. 못 걷고 피, 빨리 피로해주고.
보통 이제 무지외반이 있으시면 그 아픈 부위를 피해서 밸런스가 이동이 되니까 그 나머지 부분 갖고 내 체중을 버티고 그리고 걸음을 걸어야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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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거요?
그러니까 거기에 온 압력이 갈 수밖에 없고 힘들죠.
근데 아프지는 않았어요. 원래 신발이 볼 넓은 거를 신으니까 아무래도.
응, 응,
그런데 그것도 신발도 그래도 최고 편안하다고 아들이 사줘가지고 옛날 그런 걸 신고 다녔는데 그래도 이제 우리 할머니가 이제 나이 먹으면은 자꾸 그거 그거 하니까 신발을 찾아서 신어야 된다.
응, 응, 음, 음, 음,
어, 이제 그러셨어요. 그래서 이제 나이 먹으면 이게 이렇게 다리가 벌어지고 그러니까 아, 아, 신발을 맞춰서 신어야 된다.
음, 음, 음,
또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음, 음,
그래가지고 아차 할머니 말을 들어야 된다.
음,
나중에 또 나이 먹어가지고 이게 안짱다리나 되고 또 그렇게 되면 안 되니까.
음,
그런데 그 우연히 그 언니를 여기서 신한은행 오면서 만난 거예요. <laughs> 한 달 전에.
음, 음,
아, 그래가지고 아 진짜 우리 할머니가 또 나 아프면 안 되니까 저는 또 약도 못 먹고 약을 아무것도 못 먹어요.
음, 음,
한약인 못 먹고 그러니까 항상 신발을 맞는 신발을 신어야 된다.
음,
그 옛날에는 맞춰서 신는 거 있잖아요. 돌로 맞추 신는 거. 그것도 또 안 편하더라고요.
음.
서울에 가면은 그 맞추는 게 있어요. 돌로 그 모양 내가지고.
섞고, 섞고, 음, 네,
네, 석고로. 아, 그러니까 그냥 다 해봤지. 아, 근데 사장님이 이거 신으면 괜찮을 거라.
음,
하여튼 발가락이 좀 아플 거다 그랬었어요.
음.
근데 중앙공원에 운동을 하는데 아, 그냥 피가 나는 거예요. 두, 이게 두 개 하고.
그래서 잘 견디신 거예요. 제가 초창기 때는 예, 그런 내용들을 이해를 못 하셔서 저한테 와서 뭐 욕하시는 분도 있고 막 신발 던지는 분도 있고.
네. 음. 아, 저는, 저는 제 발을 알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해 주셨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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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거 신을 때 아플 거다. 그러셨기 때문에 저는 신발 뭐 이 발 가지고 안 신어본 신발이 어디 있겠어요, 사장님. 다 저도.
그러니까 여기,
근데 서울 큰 집에 제사를 지내러 가는데 아가씨가 나하고 똑같은 신발을 신은 거예요.
예,
아, 신기한 거야. 그럼 나는 그래도 나이가 지금 내년이면 육십다섯인데 아가씨도 저런 걸 신었는데, 아, 내가 그래도 여기 사장님 만나가지고 아, 그래도 참 행운이다.
예, 음, 예, 음,
나도 그래도 아가씨도 분명히 저 같은 발이니까 또 그런 거 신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렇죠. 요즘에는 점점 아래로 내려가요. 연령대가, 젊은 연령대가. 예, 예,
왜냐면요, 신발을 좋은 걸 신어야만이 발도 변형이 안 오고 모두 허리, 허리 같은 게 안 아프잖아요.
음,
근데 사람들이 그걸 몰라요.
모르죠.
예. 근데 우리 하다못해 우리 가족들도 지금 몰라요.
음, 여기,
자기들이 아직 안 아프니까.
음.
근데 저는 무조건 자기들한테는 권하지 않고 나만 편하면 되니까. <laughs> 그렇잖아요. 제가 안 아파야 집안에 그가 돌아가니까.
주변에 권해더라도요, 잘 몰라요.
네.
예, 그냥 그렇게 그냥 뭐 일, 저, 지금까지 경험했던 신발들이 다 그렇고 그렇겠거니 그렇게 생각들 하시는데, 예, 예,
몰라요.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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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데 다들 발바닥이 아프고 오래 못 걸어요, 사람들이.
예,
그래가지고 뭐 병원 가서 뭐 무릎에 물을 빼고 그래서 흥, 니네들이 뭐, 아, 네가 스스로 찾아야 된다.
음,
내 주위에 그런 사람이 또 많아요.
예,
그리고 또 체중도 많이 나가고.
음,
근데 솔직히 저는 나이에 비해서 체중을 항상 관리를 하거든요.
음, 음, 음,
먹는 거로 그렇고. 그리고 우리 할머니가 까다로우셔갖고 박씨들이 좀 까다롭잖아요.
음, 음,
매일 아프면 안 된다고 그냥 당신이 신, 항상 제 발 걱정을 하시는 거야.
음, 음.
그러면서 나중에 가면 허리도 아프고 다 아프니까 지금 너는 젊으니까 그렇지 신발을 제대로 신어야 된다고.
그 무지외반이 그래서 무서워요.
네, 네.
무지외반이 단순한 어떤 발의 변형이라든지 그 뭐 성형 차원의 그런 그, 그 부분을 생각하시는데 그걸 통해서 모든 무릎관절, 고관절, 척추관절 다 영향을 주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이 뼈 같은 그런 걸 또 먹는 거로 가지고 건강식으로 먹고 사니까 항상 이 발 때문에 저는 항상, 그리고 이 자체가 저는 태어날 때부터 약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살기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자고 막 이제 바른 생활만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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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아 진짜 처음에는 이 발이 피가 나니까 아 사장님 말씀한 대로 참자.
음,
그러면 괜찮을 거다. 아 근데 한 보름 신고 나니까요 내 신발이 돼버린 거예요.
음,
아 그래가지고 인사를 말라 해도 잔치에 계속 잔치에 잔치에 또 가족 모임에 한 달을 지금 뺑뺑뺑뺑 이 신발 신고 뺑뺑뺑뺑 돌고 온 거예요 지금.
음,
아주 그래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신고 나면 또 이제 나중에 치마 밑에 신을 수 있는 신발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갖고 네 이제 뭐 그 행사 때 예.
음. 아이고, 감사하네, 감사하네. 예. 그럼요. 저희는 이제 제가 처음에 이쁜 신발을 많이 못 권해줘서 미안한데 그분 이제 발 상태에 또 통증이 있고 그러시면 가장 편안하고 가장 또 운동력으로 그 빨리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신발을 추천하는데, 예, 예, 예.
그렇죠. 발 자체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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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저때 그러셨잖아요. 저런 신발도 신을 수가 있다고 그러셔갖고 응? 처음에는 아프실 거다. 그리고 발이 이만큼 줄 거다.
음, 음, 음,
그런데 이 신발을 신고 집에 있는 신발을 신으니까 못 신어요.
그렇겠죠.
네, 그리고 이만큼씩 큰 거예요, 신발이.
음, 음,
아, 그래가지고 아 정말 사장님 신발이 진짜 제 신발이구나.
음. 저희, 저희, 저희 브랜드는 아세요?
이 아, 아워 이십사.
이십, 이십사 아워즈, 이십사 아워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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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십사 아워즈 신발 최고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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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한번 해주세요. <laughs> 여기다가 카메라 보면서 이십사 아워즈 신발 최고예요.
<laughs> 이십사 아워즈 신발 최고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